자, 뉴수능, 뉴수능 스타트 이십팔 강의 exercise 이 번 지문입니다. 같이 지문 한번 보면서 진행 한번 봐볼게요. 지문 봐보겠습니다. In psychology, 심리학에서입니다. 심리학에서 association, 이 지문에서의 핵심 단어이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될 것 같아요. 연상이라는 것은, 연상들은 are relation, 관계입니다. Between, 뭐 사이에서의 관계냐면 conceptual, 개념적인 개념적인 entities면 entities면 실체, 개념적 실체들 사이에서의 관계래요. 자, 어떤 개념적인 실체들이 있고 그거 사이에서의 관계가 연상이라는 건데 좀 더 가볼게. They, 걔네들. 어, 이게 뭔데요? 이 they는 지금 여기서는 연상이라는 거겠죠. 자, 연상들은 are used, be동사 피피죠. 사용이 되어집니다. As 전치사, 뭐로서 사용이 되어지냐면 뭐의 방법? Revealing, 드러내는 것이죠. 드러내는 것. 근데 concealed, 감춰진. 감춰진. 그 다음에 symbol, 상징이죠. 감춰진 상징 of 우리의 무의식입니다. Unconsciousness는 무의식. 우리의 무의식에 감춰진 상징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의 방법으로서 사용이 되어집니다. 체크 되실까요? 자, 내려가 볼게. We, 우리는 have been, have 피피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라는 과, 어, 현재 완료. 자, 봐왔는데 that 이하라는 것을 봐왔습니다. Association, 이 지문의 핵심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연상이라는 것이, 연상이 주어져. Can be created, 만들어질 수 있다. be동사 피피 다음에는 부사가 따라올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는 접속사를 쓰시네요. 뭐뭐 할 때. Two stimuli, 두 가지의 자극입니다. 이게 복수형이에요. 어, 두 가지의 자극이 appear, 일어난다, 함께 일어날 때입니다. 자, 두 가지의 자극이 함께 일어날 때 연상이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치? 이 자극과 이 자극이 함께 일어날 때 이거 사이에서의 연상이라는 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우리 연상은 연관을 지어서 연관을 짓는 거잖아요. As 접속사 뭐뭐 듯이. 자, 뭐듯이 it, 그것이 happen, 일어난다 to 전치사 누구에게? 파블로프의 개에게 일어나듯이죠. 자, 그것이 파블로프의 개한테 일어난다라는 건 뭐냐면 이거 우리 파블로프 실험을 여기서 얘기 안 하는데 파블로프 실험이 우리 뭐니? 자, 강아지한테 종이 치면 뭐야? 음식을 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무한 반복을 했어. 그러다 보니까 강아지가 어떻게 되냐면 종이 치면 음식을 주더라라고 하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연상이 만들어져요. 파블로프의 개에서 요 실험에 관련해서 지금 여기 설명이 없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종이 치면 음식을 주더라라고 하는 연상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자, 이제 종을 쳤어요. 그럼 강아지가 기대하는 것은 음식이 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강아지가 침을 뚝뚝뚝뚝 흘리기 시작을 합니다. 침을 흘린다는 얘기는 뭔가를 먹고 싶어서 군침이 돈다라는 얘기죠. 종이 치니까 음식을 먹단, 먹는다라고 하는 것이 연상작용이 일어났고 따라서 종이 치니까 강아지가 뭐 한다? 아, 침을 뚝뚝 흘리더라라는 게 파블로프 강아지에게 일어났던 거죠. 두 가지 자극이 함께 일어난다라고 하면 종이 치니까 음식을 주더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자극이 함께 일어났을 때 종과 음식 사이에서의 연상이 일어난 거고 그게 이 강아지에게는 종이 치면 음식이 온다라는 연상작용으로 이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체크 되실까요? 어, 확인 한번 해주시고 내려가 볼게요. Another way라고 들어옵니다. Another way, 여기서는 명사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 우리가 만들어내는 associ, 어, association이니까 연상, 역시나 핵심 단어에는 초록 색깔을 계속 칠할게요. 우리가 연상을 만들어내는 방법입니다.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주시면 어? 주어, 동사, 목적어, 즉 뭐야? 완전한 문장이 선행사 방법을 수식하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문법적인 것도 역시나 놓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문법적인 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자, 완전한 문장이 와서 앞에 선행사 방법을 수식합니다. 요 중간에 누구 생각? 누구 생략? 관계부사 how가 반드시 생략이 된 것이고 조금만 더 갈까? 관계부사 how는 누구로 바꿔 쓸 수 있다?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전환이 가능하고 그 전치사 관계대명사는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리고 in which와 way, 방법은 나란히 쓰는 것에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나란히 쓰시는 거 아무 문제가 없고요. 체크 되실까요? way랑 how만 나란히 쓰지 못한다라고 하는 걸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갈게요. 하나만 더 갈게요. 자, 어떤 걸 갈 거냐면 자, 관계부사는 제가 늘상 말씀을 드렸는데 관계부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가자. 뭐냐면 중간에 that을 쓸 수 있어. 근데 너네가 생각할 때는 어, 관계대명사 that은 안 되잖아요 라고 하는데 저는 얘가 제가 얘기하는 거는 동격의 that이에요. 관계부사들은 전부 다 동격의 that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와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기 때문에 동격의 that으로도 전환이 가능하다.
관계부사 how는 왜 생략된다? way와 how를 나란히 쓸 수 없기 때문에. 다만 관계부사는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전환이 가능한데 그렇게 됐을 때 in which의 경우는 선행사 way와 나란히 쓰는 것이 가능하다. 그렇게 정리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으실까요? 자, 우리가 연상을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is by 전치사죠. 뭐뭐를 통해서입니다. 뭘 통해서, 뭐뭐에 의해서인데 자, resemblance라는 단어를 쓰시는데요. 요 단어 하나만 잡을게요. resemblance는 쉽게 풀어가면 유사성입니다. 닮음이죠. 유사성, 닮음. 자, 그리고 요 단어 밑에 사실 똑같은 단어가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잡을게. similarities. 그치? similarities 해서 유사성, 닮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닮아 있다라는 것이 뭐냐면 또 연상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 방법인데, 자, 내려가시면 if 접속사, we meet someone new, 명사 다음 형용사가 들어왔죠. 새로운 누군가를 우리가 만난다면 unconsciously니까 뭐냐면 automatically, automatically랑 같아요. 자동적으로, 뭐야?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the first thing 첫 번째입니다. 자, 체크 한번 할까? The first thing 첫 번째 명사 we do 주어 동사 앞으로 수식할게요. 우리가 하는 첫 번째입니다. do 뒤에가 뭐냐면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thing하고 we 사이에 자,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쓰셔야 됩니다. 목적어가 없으니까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쓸게요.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러면 어 선생님 맨날 that하고 which를 같이 쓰시다가 여기는 왜 that만 쓰나요? 라고 하시면 선행사 잘 보시면 선행사에 the first에서 뭐가 들어가 있어? the 플러스 선행사에 서수가 들어가 있어요. 순서에 순서가 들어가 있으면 순서를 나타내는 명사들이 있어. first, 우리 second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선행사에 들어가 있으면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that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굳이 지금 그걸 제가 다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지문에 나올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선행사에 뭐가 들어있으면 서수, first, 순서를 이야기하는 숫자가 들어, 어, 명사가 들어가 있으면 관계대명사는 that을 쓸 수밖에 없고 여기는 we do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체크해 주시고 끊을게요. 주어. 자, 우리가 하는 첫 번째 것은 뭐냐면요. is. 어, 선생님 동사가 두 번입니다. 이상합니다. to부정사 빠진 거지. 뭐뭐 하는 것이다. look for. 찾다. 찾는 것인데 어떠한 유사성. 아, 위에서 유사성 봤어요. 위에서 resemblance란 단어로 봤어. 어떠한 유사성을 찾는 겁니다. 같은 단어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면 뇌는 try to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대.
자, 뇌가 뭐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냐면 map은 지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명사잖아요. 그려내다 이렇게 보면 돼. 뭐 지도처럼 그려내는 건데 stimulus 자극입니다. 자, 우리 아까 위쪽에서 stimuli라는 단어 한번 보셨어요. 내가 뭐라 그랬니? stimuli가 복수라 그랬지. two가 붙었으니까. 근데 밑에 뭐야? A stimulus 이게 단수형이에요. 단순히 그냥 s가 붙는 게 아니라 단복수형이 따로 있는 경우들은 암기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 자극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거죠. 체크 되실까요? 자, 그리고 정말 기본적이지만 그래도 잡을 게 try to 부정사랑 누구 조심하셔야 되니? to 부정사랑 뭐야? mapping ing. 왜냐면 try 다음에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 mapping ing가 들어오면 시험 삼아서 그냥 한번 해보는 거잖아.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그쵸? 여기선 시험 삼아 뭐뭐 해보는 게 아니야. 뇌가 자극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In this case, 이러한 경우에는 자, 그럼 자극이 뭔데요? 자, 뇌가 자극, 그게 그 자극이 뭐냐면 컴마 찍고 뭐야? 새로운 사람이죠. 컴마 찍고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자, 어떤 자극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새로운 사람, 아까 앞에서 뭐였어? 새로운 사람 만난다고 얘기했잖아. 체크되세요? 아까 앞쪽에서 새로운 누군가를 만날 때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하는 첫 번째 것은 어떠한 유사성을 찾는 거야. 저 사람이랑 내가 뭐가 닮았나? 그리고 뇌는 try to map, 자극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우리 아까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고 했기 때문에 new person, 새로운 사람이겠죠. 자, 그리고 컴마 찍고 설명을 시작했는데 컴마 찍고 설명이 끝났어. 좋아. 자, 설명 끝났어. 자, 그 다음에 by ing 뭐뭐 함으로써. using이니까 사용함으로써입니다. 뭘 사용하냐면 already 이미 established는 확립된 이미 확립된 neural이니까 뭐냐면 신경의 그 다음에 structure 구조를 사용함으로써 이미 내 머릿속에서 확립되어 있는 신, 이미 머릿속에서 확립된 신경 구조를 사용함으로써 새로운 사람, 즉 어떤 자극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두 가지 것에서의 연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미 내 머릿속에 있는 어떤 신경 구조에서 그 구조상에서 새로운 자극을 내가 그려내기 위해 노력하는 거니까 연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And 그리고 in so doing 그렇게 하는 것에서 전치사 다음 명사로 끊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에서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문장이야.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메모리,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기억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 이런 것들이 join together가 합쳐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쳐진다. 어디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합쳐지죠. 자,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리고 이미 확립되어 있는 신경 구조를 사용함으로써 그 만난 새로운 사람, 즉 자극이라는 걸 그려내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기억이라는 것과 어떤 사람들이라는 것이 합쳐진다는 겁니다. 내 정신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함께 합쳐진다, 결합이 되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합된다라는 의미에서는 제 생각에는 주어가 이제 or 들어오신 게 있는데 지금 are combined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바꿔 쓸 수 있다. 음. 그치? 결합된다라는 부분에서는 are combined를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Something similar. 자, 여기서 이제 뭐냐면 이제 원론적인 얘기는 다 했어요. 이제 어떤 예시를 드는데 예를 들자면, 자, 예를 들자면 여기 아마 제 생각에는 for example이라 같은 것들이 들어온다고 하시더라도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우리 뭐냐면 연결어 문제들이 어떻게 출제되는 경우가 있냐면 기존에 있는 연결어를 잘 외워서 그 자리에 끼우시는 것도 있지만 분명히 본지문엔 연결어가 없는데 내용상 연결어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없던 자리에 새로운 연결어를 넣도록 출제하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세한 예시로 넘어오는 부분, 영화에 관련한 내용으로 넘어오는 부분에서는 for example이라는 예시가 필, 연결어가 들어오시는 것도 적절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imilar는 비슷한 것이죠. 비슷한 것이야. 명사 다음 형용사죠. 비슷한 것이 happen to 누구누구에게 일어납니다. 그쵸? 누구누구에게 일어나는데 protagonist는 주인공이에요. of Spellbound라고 하는 이 커마 그게 뭔데요? 즉 설명. 천구백사십오 년에 psychological 심리 미스테리 스릴러죠. 미스테리 스릴러 영화 명사 다음에 directed by라고 들어옵니다. 자, 명사 다음에 제가 피피가 들어오면 수동형 다음에는 항상 전치사 명사가 들어오는 거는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프레드 히치콕에 의해서 여기서는 directed면 감독이 되어진이겠죠. 감독되어진 스릴러 영화인 스펠바운드의 주인공에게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것과 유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체크되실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사소하지만 그래도 제가 좀 잡자면 directed by 이렇게 들어오시죠. 자, 여기를 이렇게 보자. directing은 되니? 감독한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면 자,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기준은 능동은 뒤에 뭐가 온다? 목적어가 오는 걸 찾으시는 게 빠를 겁니다. 근데 뒤에 뭐가 왔어? 전치사 다음에 알프레드 히치콕이라는 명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목적어가 뒤에 없기 때문에 능동으로 쓸 가능성은 매우 낮아진다. 물론 뭐뭐를 감독하다라고 하는 타동사의 성격까지 챙겨주시면 더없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directed라는 피피를 사용하셔야 되고 ing 사용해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능동의 구조는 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번 볼게요. 팔 번 문장. 이 경우에 in his childhood, 어린 시절에죠. 어렸을 때 이 사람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린 시절에 traumatic은 트라우마를 주는 이란 뜻인데 그냥 충격적인입니다. 충격적인 사건이라는 게 occur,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충격적 사건 얘기하는 거겠죠. 충격적 사건. 충격적 사건 그것이 그것이 뭐야? Involve, 수반한다. Fence. 자, 수반한다라는 거는 단어가 조금 안 와닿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수반한다라고 하는 건 쉽게 얘기하면 포함하는 겁니다. 음, 포함하는 거예요. 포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단어 유사한 거 떠오르시죠? 뭐야? Include. 포함을 합니다. Fence, 울타리를 포함을 해요. 근데 이 울타리라는 게 지금 보니까 명사 다음에 that 이하라는 울타리네. 명사 다음에 that 이하라는 울타리입니다. That is perfectly 부사가 outlined라는 피피를 수식합니다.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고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앞에 선행사 fence를 수식합니다. 자, 완벽하게 outline이라고 되어 있으면 outline도 단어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Outline이 뭐냐면 윤곽을 잡는 거야. 윤곽을 잡는 거야. 근데 문제는 outlined는 뭐겠니? 그러면 비동사 피피. 완벽하게 윤곽이 잡혀진 펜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By 그리고 비동사 피피니까 뒤에 뭐 따라온다? 전치사 명사가 따라온다. Vertical, 수직의 라인들이죠. 수직의 라인들, 수직의 직선들에 의해서 완벽하게 라인이 잡혀져 있는 펜스죠. 울타리를 포함한다. 즉 이런 막 이런 각진 울타리, 이런 그쵸? 수직의 직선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각진 울타리. 완벽하게 이렇게 윤곽이 잡혀져 있는 각져 있는 이런 울타리를 포함한다는 겁니다. 이 충격적인 이 사람이 겪은 충격적 이벤트에는 이, 이 펜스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체크되세요? 내려가 볼게. 아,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제가 살짝 잡을 거. 우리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 동시 생략이 가능합니다. 동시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뭐가 들어오냐면 이 친구가 둘이 같이 빠져버리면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이 친구가 둘이 같이 빠져버리면 무슨 상황이 발생하냐면 요 피피가 마치 앞에 있는 명사를 직접 수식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둘이 나란히 탈락하게 되면 부사가 피피를 수식을 하는데 이 피피가 앞에 있는 명사를 직접 수식하는 구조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And 그리고 as 전치사 뭐뭐로서 뭐야? 어른으로서야. 자, 아이 때 이런 트라우마를 겪었어요. 어린 시절에. 그리고 이제 어른이 된 거죠. 어른이 됐을 때 whenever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뭐뭐 할 때마다.
자, 뭐 할 때마다냐면 he 그가 see 봅니다. parallel 평행의. 평행의 선을 볼 때마다 he always 그는 항상 sense 감지합니다. 감지한다. tragic 비극의 그 어떤 기억이죠. 굉장히 안 좋은 기억. 아까 위에서 얘기한 traumatic한 이벤트라고 하는 거죠. traumatic한 이벤트 그거를 떠올린다는 얘기야. Parallel 평행의 라인. 아까 위에서 이제 수직과 관련된 수직과 관련된 수직으로 윤곽이 잡혀진 펜스가 이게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선과 관련해서 평행선을 볼 때마다 그런 비극적인 기억을 계속 떠올리는 겁니다. 접속사 because 뭐 때문에 line 선이라는 것이요. forever 영원히 be associated be동사 피피죠. 연관되고 연상이 되는 거죠. 연관이 되고 연상이 되는 건데 전치사 with be동사 피피 다음에 전치사하고 그 다음에 명사. 수동태 구조 따라온 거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요. painful event 뭐야? 비극적 기억. 제가 지금 체크하는 것들 전부 다 같은 것들입니다. 비극적 기억과 그치 연구 영원히 연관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치, 그랬기 때문에 선만 보면 자꾸 그 비극적 기억이 떠오르시는 거야. 체크되실까요? be동사 피피에서 연상되고 연관된다라고 하는 수동태 구조에다가 전치사 명사 따라오신 것까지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냐면 유사성을 가지고서 연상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연상이 일어나는 과정이나 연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대한 이런 예시들 같은 걸 사용을 해서 exercise 이 번은 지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여기까지가 exercise 이 번입니다.